아따, 무가 아무튼 실하고 좋네, 싱싱하고 좋네.
제일 좋은 걸로 샀어.
제일 좋은 걸로.
예.
지금 이제 10월 중순인데 이게 무보다 뭔 무라게요?
예. 이제 이 가을 무제 이걸로.
이게 가을 무?
예. 동치미도 담고 옷도 담고 다 담고.
뭐 담으려고?
석박지. 예, 요때는 무청 넣어가지고 석박지 담으면 너무 맛있어요.
석박지. 예. 예.
이거를 잘라줘야 돼.
무청을 넣는다며.
그게 이제 저거 썰어서 넣어야 되니까 어차피 무하고 청하고 이제 분리해.
여기 황토밭에서 나왔고 보니까,
예, 맛있는 무. 무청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비타민C도 많고 무청이 몸 좋다고 많이 넣어서 먹은 사람들은 많이 넣어서 해주라 하더만. 예, 이제 이거는 따로 이렇게 겉잎만 띄워버리고 나중에 썰어서 따로 간에 따로 절여가.
아, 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예, 왜 그러냐면 무청은 주물러 줘야 되고 또 무 절여지는 속도가 좀 틀린 게 따로 절여야 돼.
예. 이거 무청 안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 석박지가.
야, 그 겨울에는 무청이 저장무 나오기 이게 없지.
아, 없어.
뽑아 저장해 놓으면.
아, 음,
그러면 이제 그때는 넣고 싶어도 없어도 못 넣지. 지금은 이제 막 뽑아갖고 이제 나올 때라 무청이 싱싱하니까 무청을 넣어서 먹어야 돼.
음. 아, 싱싱하고.
먹고 골라니까 똑같은 것 같군요.
응? 좀 억세, 겉에 거는. 겉에 이파리는 좀 억세. 억센 건 띄어불고 부드럽고 좋은 것만 넣어요. 하고 무청을 싫어하는 사람은 안 넣어도 되고, 그리고 또 고명으로 조금만 넣어도 되고, 좋아하는 사람 많이 넣고 그러면 돼요.
예.
예.
이렇게 깨끗이 살살살 문질러서, 이제 일반 수세미를 하면 싹 빡빡 문질러도 되는데 이거는 살살만 문질러도 잘 닦아져.
무가 깨끗하구만.
예, 몸뚱이가 딱 이쁘잖아요.
예.
오들오들 안 하고 농사를 잘 지었구만. 비 온 뒤로 저번에 비 와놔서 흙이 많이 묻어.
예. 예. 그냥 그 철 수세미보단 일반 수세미는 더 잘 안 벗겨지나요?
이제 힘을 세게 줘야 벗겨지지. 이거는 살살 힘 안 주고 해도 잘 벗겨, 잘 닦아져.
예. 철 수세미 사용할 때는 그거를, 예, 반복적으로 오래 오래 사용하면은,
예, 오래된 거 사용하면 안 돼, 절대. 예, 예. 오래 안 쓰면 절대 안 떨어져요. 근데 이제 오래 쓰면 이게 또 망가졌고 떨어진디, 저는 이제 이거 할 때는 새 걸로 쓰고, 이거 흠 것 때문에 바닥 청소 같은 거 하니까 자주 갈아요.
예. 예.
떨어질 때까지 쓰면 절대 안 돼요. 흙이 많이 묻어서 한 번 더 씻어줘요. 수세미로.
예.
이렇게 살살살 한 번 더 해야지. 처음에 그 흙물에서 깨끗이 하려면 안 되니까.
예, 두 번째.
예, 살살살 흙만 해내고 두 번째 할 때 이제 깨끗이 씻으면 돼.
흙이 있는 데서 처음에 빡빡 해버리면은 오히려 흙이 더 무가 묻어. 무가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니까 이렇게 깨끗한 거는 무 껍질까지 다 사용해야 좋아요. 그리고 얼른 물러지지도 않고 껍질까지 해놓으면.
껍질째 해야 물러지지 않는다.
예, 그리고 맛도 있고 그 껍질에가 영양소가 많아요. 무 겉에가 깨끗하지 않을 때는 이제 뭐 꺼뭇꺼뭇하고 농사 깨끗이 안 지어졌을 때는 이제 깎아야 돼. 어쩔 수 없이 그냥 먹지 못하게 생길 때는. 근데 이렇게 깨끗한 거는 다 껍질까지.
이제 다 식었네.
예.
근데 무청을 왜 저렇게 그 무 거시기에다 붙여놓은 거예요?
예, 예. 그거 다 또 흩어져 버리면 씻으려면 성가시지.
네. 한가시요?
어차피 이 꼭다리는 못 먹으니까 무도.
응. 한게 못 먹는데 왜 붙여놨냐 이 말이야.
이렇게. 아, 이제 더 알지. 썰을 때 편하게 하려고 그러죠. 씻을 때도 편하고. 하나씩 하나씩 있으면 그럼 다시 잡아서 씻으려면 성가시지. 훨씬 편하지 작업하기가.
아, 씻기 편하기 위해서 저거를 붙여놨다.
그리고 썰 때도 그래. 이것도 흙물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줘.
예, 요거 여러 번 씻는, 보기에는 깨끗한 것 같아도 두 번 씻었는데도 흙물이 나오네.
그래. 예, 그 다음에 이것이 잎사귀에는 물 주고 비 오고 하면 흙물이 튀어가서 잎사귀 먼저 썰어서 간해 줄 거예요.
예. 왜 이파리를 먼저 간하는 거예요?
예? 잎사귀가 더 얼른 간이 안 들어.
아,
이 정도 크기로 하면 돼요.
그렇지?
한 5, 6cm로. 잎사귀는 버려야 돼.
예.
지저분해.
끝 이파리는 안, 아, 끝에 이렇게 끝을 붙여놓은 이유가 있구만.
예, 예. 그렇죠. 이렇게 한꺼번에 작업하기가 좋잖아요.
예.
하나씩 다 잡아갖고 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거의 다 지혜구만.
그러지. 이제 모르는 사람들 따듬을 때 다 띄어불지.
예.
그러면 하려면 일하려면 성가스러워. 씻을 때도 그러고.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딱 머리 잘라버리면 잎사귀는 이렇게 버리고.
나는 이파리 저것이 맛있던지.
이제 잎사귀는 아주 잎사귀는 버려요. 여기다 물을 조금 부어줘요.
소금 안 넣고?
소금, 이제 이래갖고 소금 섞으면 돼요. 근데 여기는 소금 한 줌 적게 두 줌 해갖고 절여 놓으면 돼요.
그 써는 방법은 또 어떻게 써나요?
예. 무 크기는 이제 자기 특성대로 자기 취향대로 조정하면 돼요. 근데 너무 두껍게 하지 말고 한
아, 그러면 한 번에 먹는 거 아니구만. 들고 이렇게 비워 먹구만.
예.
아, 이렇게 쓴 것이 석박지요.
예. 어차피 조금 적게 썰어도 한 입에는 안 들어가고 이제 넣고 비워 먹기도 하고 얘들은 포크에다 찍어갖고 먹기도 하고 가위로 잘라도 그러면 돼요.
이게 두께를 어느 정도 너무 얇게 썰어도 안 되고.
예. 너무 두껍게 썰어도 안 되고 이 정도로 딱 하면 아니 한 2cm라 되겠죠. 이제 겨울에 오래 두고 먹을 거는 좀 더 두껍게 썰어도 돼요. 근데 요즘 이제 금방 담아서 금방 먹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너무 두껍게 썰면은
이제 다 썰었네요.
예, 다 썰었어요.
그러면 썰고.
이제 절여야지. 무가 아직은 단맛이 안 들었어.
예. 아.
밍밍해. 설이 맞고 해야 단맛이 들지.
그거 하나 줘보시오.
아직은 단맛이 안 들어서.
그 시기 단맛이 안 들었다니까 리포터가 다 맛을.
안 들었어. 심심해. 그지라?
아까
매운 기는 없어. 여름 무같이.
먹을만한데? 내가 금방 밀감 먹었잖아요.
아니, 귤.
밀감 먹고 난 뒤에도, 응?
다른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먹으면 달콤하잖아요.
예, 예.
배처럼. 그 맛은 없잖아요. 아직은.
그럼 뭐 맵고 그런 거 없네.
그러니까 가을무는 안 매워 원래. 여름무가 맵지. 물을 7, 80% 얼른 하려면 소금을 조금 더 하고 물을 더 하고. 근데 원래 이 무 같은 거 절일 때는 물간을 해야 돼. 그래야 고루 간이 들고 맛있어요. 물간 해줘.
물간을 한다.
예, 그리고 여기 뉴슈가를 한 스푼.
예. 그건 뉴스가는 왜 뉴스가를 치는 거예요?
이게 무가 아직 밍밍하잖아요.
예.
이게 무 맛도 더 들고 하라고. 그리고 간도 빨리 들어요. 이걸 하면.
아, 슈가를 치면은
예.
간도 빨리 들고 또 매운맛도.
예. 예, 잡아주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무가 달고 그럴 때는 안 넣어도 되는데.
무 한 단에 지금 총 소금이 천일염이 500g 들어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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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g 들어갔어요. 예, 그 이제 청하고 무하고 절이는데.
예. 그러면 이제 이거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이제 한 2시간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2시간.
예, 이제 무슨 상황 봐야 돼. 사과 하나하고 양파 아주 적은 거 하나, 무는 예, 반쪽, 마늘 10통, 생강 2쪽, 북새우 1컵, 진젓은 3분의 1컵 하고 풀국 반 컵 이렇게 들어.
풀은 그것이 뭔 풀이에요?
지금 찹쌀 가루로 썼어요.
찹쌀 가루로.
예, 이제 찬바람 나서.
무 한 단이죠.
예, 예.
무 한 단계.
한 단이어도 이제 이게 무가 이거는 큰 거고 또 무가 좀 적은 거 있고 그런 게 그거를 큰 무, 이거는 완전 제일 큰 무예요. 그 요즘 다발무 중에서.
근데 무에 무가 들어가네.
무에도 저거는 무가 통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양념에다 갈아 넣으면 훨씬 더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는 안 넣고 조금만 넣잖아요.
사과를 조금 더 넣으면 안 되나?
안 돼. 그럼 양념 너무 많아.
아, 양념이 많네. 그럼 물을 조금 덜 붓으면 되지.
그럼 많이 안 부숴도 저거 무라 얼마 양념이 얼마 안 들어가.
사과 그거 하나 더 들어간다고 하면 물이 많네. 믹서기가 그것이 바꿔졌네.
오래 숨겨 고장나지. 맨날 쓰니까. 육수 2컵.
수명이 다 되었다.
예.
옛날 거는.
돌아가셨어. 육수 2컵 넣었어.
그건 뭐예요?
매실청이요.
매실청?
예. 4스푼 넣었어요.
그거는
멸치액젓. 진젓이 들어가서 조금만 넣어야 돼. 3스푼만 넣고 나중에 무 절여주고 나서 간을 보고 더 추가하게 되면 해야 돼.
간을 보고.
여기다 너무 많이 넣으면 짜서 안 돼.
그거
고춧가루 한 컵, 두 컵. 고춧가루 2컵 반 들어갔어요. 이래 놔두면 구워져요.
육수가 몇 컵 들어갔어요?
육수 2컵이요.
육수?
네.
그러면 육수는 뭐뭐 해가지고 육수를 만듭니까?
육수는 표고버섯, 마른 표고하고 멸치 디포리요.
아, 그 세 가지만 넣고.
예, 왜 그러냐면 여기다 다 갈잖아요. 양파나 생강, 마늘 그런 거는 여기다 무는 다 갈기 때문에.
예. 뭐 다시마도 들어가고 그러던데.
다시마는 나는 안 넣어요. 왜 그러냐면 다시마는 넣으려면 잠깐 넣었다 빼야 되고 아니면 찬물에 우려갖고 넣어요.
예.
내가 언제 한번 옛날에 다시마를 그 육수에다 넣어서 해갖고 김장이 물러져 갖고 버린 적 있어. 그게 내가 예, 다시마 나는 안 쓰고.
아, 그래서 다시마가 더 잘못 넣으면 김치가 물러지고 많이.
예. 예, 예. 그게 늘어난 점액질 있잖아요.
예.
그게 김치를 물르게 하는. 그래서 그 고기 같은 제때 키 같은 것이 그러잖아요.
예.
연육작용을 해버리니까. 특히 오래 두고 먹을 김치에는 저는 안 넣어요. 넣고 싶으면 찬물에 우려갖고 그 물을 넣어요. 이래 놔두면 이제 구워져요. 됐습니다.
이제 숙성 되더라까지 기다린다.
예, 예.
그러면은 한 몇 분? 한 시간?
1시간 이상 그렇게 무조건 절이고 나서 바로 양념을 갈아서 준비해놔야 돼.
예.
요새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니까. 무청이 이제 간이 많이 들었죠.
예.
이제 한번 뒤집어 줘야 돼. 시간은 1시간 됐어요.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준다.
예, 이렇게 뒤집어줘. 예, 그리고 요 무도 뒤집어 줘야 돼. 이제 이렇게, 예, 예, 예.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절여졌는지 안 절여졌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빳빳하다가 좀 부드러져요.
아, 아직은 빳빳하구만.
그리고 이제 간은, 예, 아직은 이제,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잘라서 맛보면 돼. 모르겠어.
잘라서.
예, 모르겠으면 잘라갖고 씻어버리고 한번 헹궈버리고 맛을 보면 속에는 저기 싱겁고 겉에는 약간 간간하면은 돼요. 속에까지 간간해보면 안 되고.
그러면 한 시간 더 있어야 되겠네.
예, 이제 좀 더 이따가 날씨가 아직은 따뜻하니까 상태를 봐야 돼.
예.
1시간 못 돼서도 간이 들었으면 담아야 되고.
예.
예.
절여는 이제 얼마나 됐어요?
1시간 50분.
아, 1시간 50분.
예, 이거는 이렇게 살짝 살짝 이대로 넣으면 뻣뻣해.
예.
이렇게 살짝 살짝 주물러 주면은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리고 이 줄기에 간이 들어가요. 그리고 막 먹어도 부드럽게 먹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주물른 것하고 안 주물른 것하고 차이점이?
이제 이렇게 하면 쓴맛도 빠지면서 그 간이 들어가니까 센 거를 먹을 수가 있다고요.
예. 줄기에 간이 들어간다.
그러지? 이렇게 하면은 그 부드러워지고 색깔도 틀려지잖아요.
색이 진해지구만.
예. 그럼 이렇게 해갖고 막 먹을 수가 있어요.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거를 떼갖고 조금 떼갖고 간을 보면 돼.
어디를 끼웠어?
이 줄기 하나도 안 짜. 이게 짜불면 안 돼요. 짜면 써요, 써.
뭔가?
두 번 씻으면 깨끗해. 이게 무도 간이 들었어요.
아,
아까는 뻣뻣했잖아요.
예.
이렇게 주글주글 하잖아요. 그럼 이제 간이 들었어요. 이제 한번 씻어갖고 잘라서 이 정도 되면 다 간이 들은 거예요.
된다.
근데 궁금하면은 먼저 잘라갖고 씻어서 간을 보면 돼요.
쫄아들었는가?
그러죠. 간이 들면 쫄아들지. 더 얇아지고.
먹을 거 생각하면 더 크게 썰어야 되겠구만.
이제 그렇게 이렇게 두고 먹을 거는 좀 더 통통하게 썰어야 돼.
생각보다. 아니, 김치 내가 어느 크기가 좋다 하고 썰어 놓으면은 줄어들어가구만.
응. 그래야 돼.
더 크게 썰어야 되고 먹고 싶은 크기보다.
약간, 대충.
어.
이제 이걸 잘라서 한번 맛을 보게.
그러면 잘라서 리포트 한번 줘보시오.
예. 간이 딱 좋네. 겉에는 간간하고 속은 삼삼하고.
음,
이래야 이게 제대로 간이 들은 거예요. 근데 이게 속에까지 짜불면은 짠 거예요. 그 만약에 경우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게 약간 이걸 담가놔야 돼.
예. 조금 그것이 담가놨다가 건진다.
예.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그거 버릴 수는 없어. 짜면 못 먹잖아요. 예를 들어서 실수했다 할 때는 뭔 일이 바쁘거나 어떻게 돼서 이게 짜다 그러면 조금 담가놔야지.
음.
짜다 했다고 뭐 맛 빠져나간다고 그냥 건자고 뭐 짜서 못 먹지.
약간 이제 간간하다 그 맛이 느껴지네.
예. 예. 근데 김치니까. 그리고 그거는 좀 가는 거고, 이거 둥근 것은 더 간이 덜 들고. 이게 다 어울러져요.
와,
그건 내가 좀 가는 거 썰었어요. 이게 좀 통통한 것은 더 삼삼하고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이건 또 싱겁죠? 안 짜죠, 이거는 별로.
음, 예, 음,
이런 데는 좀 간간해. 속은 간간 안 하고. 그러니까 담으면 양념도 안 짜니까 이대로 버무르면 돼요. 이게 좀 싱거운 거 원하면 간을 조금 더 되기 전에 해야 돼요.
음,
시간을 1시간 반이나 됐을 때 이제 간을 봐갖고 씻으면 돼요.
음, 맛있네. 양념 안 발라도 맛있네.
양념 안 발라도 맛있잖아요. 근데 여기다 발라가지고 하루나 익혀놓으면 엄청 맛있지. 이건 한 번만 씻으면 돼.
물 안 빼 이거는.
물 안 빼. 국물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는 이 무김치 국물이 조금 있어야 되니까 안 빼.
코팅한가 이거는?
코팅 해줘야 돼. 색깔 이쁘게 하려면.
무청하고 섞으구만.
예, 섞어야죠. 이제 이게 간이 다 들어버려서 푼데 안 나, 주물르고 해도. 이게 필이 주물르고 해야 되니까 따로 간해야 돼.
예,
같이 섞어서 간하면 안 돼. 이게 한 단이라 해도 무가 크니까 양이 많잖아요.
예, 예.
그렇게 가족이 뭐 요즘 다 핵가족이라 이렇게 한 단만 담아서 드셔도 한참 오래 드셔.
여러 날 먹겠네.
나눠 먹기도 해야 쓰겠네.
김치는 이제 한번 담아놓으면 뭐 변하긴 안 하니까 나눠 먹으면 좋죠. 나눠 먹고 또 담아 먹고 그러면 되지. 이제 색깔이 곱게 하려면 무에다가 먼저 코팅을 해줘요.
예.
가루로, 마른 가루로
아, 그 코팅 그거는 고춧가루로, 예, 그걸 고춧가루로 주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무에가 먼저 이렇게 코팅을 해주면 김치 색깔이 옷이 안 벗고 이뻐요.
예.
여기 이제 무에가 물이 들잖아요, 이게.
음, 예.
근데 양념이 된 거는 물기가 있기 때문에
코팅이 그 시기 안 스며든다.
안 달라붙어.
이것이 완전 꿀팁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색깔이 곱잖아요.
예,
그러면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거기다 색소 넣었다고 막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코팅을 해갖고 하니까 색깔이 이뻐요.
예,
이것도. 이제 왜 그러냐면 무김치 같은 거는 국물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코팅 안 하고 김치를 담는 국물을 하면 익히면서 깨가 벗어.
아, 옷이 벗어져 본다.
예, 그래갖고 무가 색깔이 안 이뻐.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이게 이 장갑이나 뭐 이런 행주 같은 데도 고춧가루 물이 들면 안 빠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원리요.
아,
빨갛게 물들잖아요. 이렇게 가루에서 물이 들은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니 양념이 숙성이 돼서 빨갛잖아요.
예.
그럼 양념을 이제 발라줘요.
이제 일단 코팅이 돼 놓으니까 양념을 적게 넣어도 이렇게 색깔이 곱네.
예. 예, 색깔이 예. 예.
그러면은 저걸 그 저기 내가 봤을 때 이 색감으로 봐갖고는 지금 다 됐잖아요.
예.
그 남은 건 양념은.
이제 국물도 조금 만들고, 남은 거는 이제 생채 해서 먹어도 되고, 요즘 무 맛있으니까 무 생채 해도 되고, 뭐 파 한 주먹 해갖고 주물러 먹어도 돼.
예. 그러면 언제 생채도 한번 담가 보시.
생채? 요새 이제 무 맛있는 거 나오면 이런 걸로 썰어서 해도 돼. 이 무로. 음식스럽죠. 이게 화면으로 뭐 하니까 이렇게 이쁜 색깔이 안 나오더라고. 근데 이렇게 이쁘게 곱잖아요.
예, 예.
그런데 사람들이 그 화면으로 좀 검게 나오더라. 양념 된 거 줘봐라.
맛을 한번, 예. 리포터가 일단 맛을 보고 평 살짝 익었을 때게 그때가 지금은 이제 바로 담았으니까.
간이 딱 맞네. 간이 딱 맞아. 맛있어. 그 센 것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이거 맛있다게. 근데 이게 형부식성이고.
나는 센 것은 익어야 맛있거든.
이게 형부식성이요.
이제
근데 이 매운맛도 없고 한 맛이 맛있잖아요.
그래도 먹을만 하네.
네. 센 것 좋아하는 사람들은, 언니는 내 센 것 좋아하면 이거 다 몇 조각 먹어버려요, 앉아서. 이제 통에다가 담아주고 국물을 만들어 부을 거예요. 이제 국물을, 무김치는 국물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무에서 국물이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아,
육수를 부어주세요. 2컵 정도.
육수가 없다.
생수를 해야지 없어 뭐.
생수로.
간 양념 갈라면 어차피 육수를 만들어야 되잖아. 육수를.
아,
그렇게 있지 뭐 육수가 없어.
양념을 만들 때 기본으로 육수가 들어가니까.
그러지. 거기 고추 양념 남은 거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양념이 안 남았다 하면 고추 가루를 여기다 넣어야 돼. 그냥 맨 물만 부숴놓으면 다 식어져 버리지.
아,
이제 양념이 부족해 갖고 없었다 하면 고추 가루를 여기다 넣어야 돼. 근데 양념이 남으면 양념을 한 개씩 맛이 훨씬 더 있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간을 봐요. 이거를 물만 부어갖고 육수만 부어갖고 해놓으면 싱거워서 안 돼요. 육수를 부어서 싱거워요. 이걸 부어놓으면 뭐 김치가 싱거져 보니까 여기 멸치 액젓을 조금 해, 소금이나 멸치 액젓. 그래가지고 간을 봤을 때 한 찌개 간 정도 될 때 그렇게 하고 하면 돼요. 찌개 간.
자, 찌개 간.
예, 예. 모르겠으니까 그걸로 제가 비유를 해서 말씀드려요. 찌개 간 정도 될 때 여기다가 이제 부어주면 돼요. 이렇게 국물이 있어야 맛있게 익어서 맛있는 김치가 돼. 바짝 말라 있으면
그러면 국물이 없다. 없으면 맛이 차이가 나나요?
당연히 차이가 나죠. 바짝 말라고 있으면 군내 나고 무가 김치가 익어도 맛 없게 있고 맛이 없어요.
아, 국물이 필히 있어야 되구만.
국물 김, 무김치는 국물이 필히 있어야 돼. 없으면은 바짝 말라고 김치가 맛있게 익지도 않고 하얗게 피고.
국물이 필히 있어야 된다.
그러죠. 그렇게 사람들이 국물 만드는 것을 나한테 배웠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야 어쩐지 김치가 바짝 말라고 맛이 없었다.
관계 국물 만든 거 이것도 꿀팁이구만.
그러죠. 당연히. 그렇게 사람들이 다 그러더란게.
아, 박일만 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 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제 해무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무에도 영양분이 많지만 무청에도 영양분이 많으니까 무 싱싱한 거 좋은 거 나왔을 때 이렇게 담아가지고 두고 드시고 건강을 지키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다음에 또 봬요.
예.